될지를 모르고 엉뚱한 방향으로 끌고 가면 안 되겠죠. 이게 유다 지파와 잇사갈 지파, 시세를 아는 지파들이 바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아는 사람들이 있는 그 지파들. 그리고 오늘 새벽에 보았던 스불론 지파는 뭐라고 그랬죠? 장막 안에 있기를 좋아해서, 할렐루야 아멘. 하나님이 둘러싸는 지파. 그래서 하나님이 선한 선물이 도착하는 지파. 그러니까 앞장서야 될 사람이 앞장서고 있어. 그죠? 난 여러분들이 적어도 이 밤에 예배하는 여러분들은 물론 꽁무니도 중요해요. 뒤에 지키는 것도 중요하고 가운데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렇게 앞장서서 진군할 수 있는 유다지파의 용성으로, 할렐루야 아멘. 때로는 잇사갈 지파처럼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아는 사람으로, 할렐루야 아멘. 또 스불론 지파처럼 장막 안에 거하기를 좋아하고 그리고 주님으로 둘러싸여서 하나님이 선한 선물들이 도착하는, 그 이번 시바늘에 스불론 지파의